내 이야기 들어볼래? 난 만화 영화의 주인공이기도 했던 스픽스 마코 앵무새야. 인간의 욕심 때문에 우린 야생에서 멸종됐어. 그래서 여기 오게 됐지. 다른 친구들이 나처럼 되지 않게 도와줄래?
환경이 오염되면서 우린 얼마 남지 않았어.
하, 북극의 눈이 녹으면 어디서 살지?
자연에 U 플러스 파이브지를 더해 만든 세상에 없던 멸종동물공원. 자연을 잊고 살았던 일상을 바꿉니다. U 플러스 파이브지.
다른 친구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어? 멸종동물공원에 놀러와봐.